얼마 전에요, 그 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에 취임한 트럼프 대통령이 임기를 시작하면서 몇 가지 어, 충격적인 어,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그중 한 가지가 뭐냐면 어, 그린란드를 미국이 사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린란드가 어디냐면 제가 지도를 하나 했는데 그 북극 바로 아래에 있는 거대한 섬이 그린란드입니다. 지도로 봐도 굉장히 크죠. 호주보다 조금 작다고 합니다. 어, 근데 이 그린란드는요, 지금 현재 덴마크의 영토입니다. 덴마크. 그러니까 덴마크는 이 그린란드를 팔 생각이 전혀 없는데 갑자기 트럼프가 그 땅을 사겠다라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리둥절했죠. 또 트럼프가 이상한 이야기를 하나 보다 했습니다. 근데 자세히 내용을 살펴보면 이 트럼프의 주장이 아예 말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린란드가 덴마크의 영토이긴 한데 지도에서 딱 보면은 여러분 위치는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더 가깝잖아요. 덴마크보다 이쪽하고 북미하고 훨씬 더 가까운 겁니다. 어, 그런데 왜 그린란드가 덴마크 땅이 되었을까? 그것은 아주 오래, 아주 오래전에 이 덴마크에 살던 바이킹이 중세시대에 따스한 땅을 찾아 여행하다가 이 그린란드에 잠시 정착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근거가 돼서 근래에 와, 근대에 와서 그린란드 땅이 이 덴마크에 이제 편입되게 된 겁니다. 근데 여기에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그린란드가 덴마크에 편입되는 데 있어서 이 땅에 실제 살고 있는 원주민들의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현재 그린란드 인구의 대부분은 누구냐면 수천 년 동안 이 섬에 살아온 이누이트족입니다. 이 사람도 이제 북극과 이 근처에 사는 사람들인데 이 덴마크에서 건너온 바이킹들은 이미 수백 년 전에 다 죽었다는 거예요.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근데 왜 바이킹들이 모두 다 사라지게 됐을까? 본래는 이 덴마크의 바이킹들이 이 따스한 땅을 찾아가지고 어디까지 여행을 생각했냐면 북미 대륙까지 이 이주를 생각했던 겁니다. 근데 일부 바이킹들이 여행 중간에 이 그린란드를 딱 보고서는 아, 여기 정도면 살만한 것 같아. 섬 이름이 여러분 그린란드잖아요. 푸르다는 뜻이잖아요. 그 당시에는 섬이 좀 푸르렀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냥 정착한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요, 지구 전체의 기온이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추워졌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그린란드의 사분의 삼이 얼음으로 완전히 뒤덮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원래 추운 북극에서 생활하던 이누이트족은 살아남았어요. 근데 나머지 바이킹족들은 다 사라지게 된 겁니다.
만약에요, 이 바이킹들이 이 그린란드가 아니라 처음부터 계획했던 북미까지 끝까지 여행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마 가는 길은 좀 더 멀고 험했더라도 결국은 훨씬 더 풍요로운 땅에 정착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런 그런 그린란드에 관련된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여러분, 가장 좋은 것을 얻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면 적당히 좋은 거라는 거예요. 적당히 좋은 거. 미국의 유명한 경영 컨설턴트 짐 콜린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요. 책도 많이 냈어요. 이천일 년에 이 사람이 Good to Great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짐 콜린스는 이 책에서 미국에 있는 수많은 기업들이 위대한 기업으로 성장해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 연구한 거예요. 그러고서 말하는데 짐 콜린스가 언급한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 Good이라는 거예요. Good. 한국말로 번역하면 적당히 좋은 것, 적당히 좋은 것. 수많은 회사들이 적당히 좋은 상태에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위대한 기업으로 성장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경쟁에 뒤처져서 수많은 기업들이 결국 사라져버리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저는 이런 원리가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위한 최고의 만족과 기쁨이 있는 풍성한 삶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런 삶으로 하나님께서 초대하고 계십니다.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기독교인들은요, 이런 풍성한 삶을 누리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아예 기쁨과 만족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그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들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우리 삶에 있는 걸림돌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시다. 풍성한 삶을 선택합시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요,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두 가지 큰 걸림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걸림돌은 뭐냐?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사십 년 전에요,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돌아온 정탐꾼들 중에서 열 명이 아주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가나안 땅은 풍요로운 땅이긴 한데 거기에 사는 민족들은 모두 키가 크고 최신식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라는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과 함께 갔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정반대의 보고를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사는 족속들이 강하긴 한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정반대의 보고를 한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의 말을 믿었습니까? 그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믿었어요. 그래가지고 백성들이 두려움과 절망에 빠져서 다시 애굽으로 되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애굽으로 돌아간다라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다시 노예가 되겠다는 거예요. 바로의 노예가 되겠다는 거예요. 목숨을 잃는 것보다 차라리 노예로 사는 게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최고로 풍요로운 땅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두려움 때문에 그 선물을 놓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 키우면서요, 이런 경험 한번 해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느 음식점에 가가지고 음식을 먹었는데 그게 너무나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나 혼자만 먹으면 너무 아깝다. 우리 와이프나 우리 남편이나 아이들 데리고 와가지고 꼭 이거 맛있는 거 내가 먹여줘야 되겠다. 그래서 아이들을 음식점에 데리고 와서 음식을 딱 시킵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야, 이거 한번 너무 맛있어, 먹어봐 하는데 아이들이 싫다고 하는 거예요. 왜요? 평소에 먹지 않았던 음식이라서 아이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이거 너무 맛이 없으면 어쩌지? 이런 두려운 마음. 그래서 부모가 아무리 어르고 타일러도 소용이 없는 거죠. 한번 두려운 마음이 생기면 아이는요, 그 음식을 먹는 거 완강히 거부합니다. 입에 숟가락을 넣어줘도 다시 뱉는 거잖아요. 그러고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엄마 아빠 평소에 내가 먹던 거 달라고, 그냥 먹던 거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때 부모의 마음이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아, 이거 한 번만 먹어보지, 한 입만. 그러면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건지 알 텐데, 이런 답답한 마음이 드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런 유사한 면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명령하시는 것은 그것이요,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너 이거 먹어봐. 근데 너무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 두려움 때문에, 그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 혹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겠다라고 하면 나를 저기 아프리카 오지 선교사로 보내는 거 아닐까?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어, 혹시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나를 가난하게 만드셔서 엄청 고생시키시는 거 아닐까? 이거 너무나 두려운데. 이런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어떻게 삽니까? 그냥 적당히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사는 거잖아요. 순종하고 싶은 것만 순종하고 나머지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놀라운 그 축복의 은혜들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저는 어린 시절부터요, 어머니한테 희용아, 너는 커서 하나님의 종이 돼야 된다. 하나님의 종이 돼야 된다. 이런 말을 제가 들으면서 살았어요. 이유가 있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거예요. 죽을 위험이 여러 번 있었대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너의 목숨을 살려주셨으니 남은 인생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지 않겠냐. 이런 말씀이었어요. 근데 저는요, 여러분, 목회자가 되는 게 너무 싫었어요. 너무 싫었어요. 정확히 말하면 싫다기보다 두려웠습니다. 두려웠어. 목회자가 되면 이전에 내가 누렸던 수많은 기쁨들을 더 이상 누리지 못하고 매우 답답하고 지루한 삶을 살게 될 것 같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런 두려움 때문에 계속 하나님의 부르심을 요리 피하고 조리 피하고 <laughs> 저리 피하고 다녔던 거죠. 그런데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이렇게 목회자가 됐잖아요. 목회자가 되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 아, 그 당시 내가 가졌던 생각들이 다 나만의 혼자만의 상상이고 착각이었구나. 쓸데없는 염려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목회자가 된 이후에 저는 이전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만족을 훨씬 더 많이 경험했거든요. 야, 이건 내가 목회자가 됐기 때문에 경험할 수 있는 기쁨과 은혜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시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시죠? 그렇다면 오늘부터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여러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속의 두려움을 잠시 내려놓고 여러분 기대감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가 기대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아, 내가 얼마나 또 이제 힘들고 고생할까 이런 마음 말고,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큰 기쁨과 만족과 평안을 나에게 주실까, 복을 주실까, 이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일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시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자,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두 번째 걸림돌은요, 적당히 좋은 것을 우리가 선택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정복 전쟁 실패 이후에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배회하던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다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가나안 땅 남쪽 지역을 통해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 지역에 누가 살고 있냐면 에돔 족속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에돔 족속하고 전쟁을 피해서 그냥 멀리 사막을 돌아서 이 오른쪽, 가나안 땅의 오른쪽 요단강이 있는 동편으로 들어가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겁니다. 지도 보이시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동편에 도착했을 때요, 주변에 살고 있던 아모리 족속이 갑자기 이스라엘을 먼저 공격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 강력한 민족이었거든요. 아모리 족속을 물리치고, 원래는 계획이 없었습니다. 원래 계획이 없던 아모리 족속의 땅을 차지하게 됐어요. 전쟁에 승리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모리 족속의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이 다시 군대를 정비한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루벤 갓 두 지파의 리더가 모세를 찾아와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자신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두 지파가 왜 갑자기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것일까? 그것은 그들의 눈에 보기에 그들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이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만큼 풍요롭진 않지만 적당한 물과 풀과 이런 것들이 되어 있어서 가축을 키우며 살아가기에 적당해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지파는 모세에게 자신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분배받지 않아도 좋으니까 그냥 여기에 좀 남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기독교인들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땅을 지금 눈앞에 두고도 당장 자신을 적당히 만족시켜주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그냥 그 자리에 멈춰 서는 거예요. 더 이상 나아가지 않아요. 두 지파의 말을 들은 모세가요, 크게 분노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이러한 선택이, 이러한 행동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매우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첫 번째 그들의 행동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마음을 낙심하게 만들 거라고 경고합니다. 여러분, 사십 년 전에 열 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해서 이 백성들의 마음이 낙심이 되고 그래서 정복전쟁이 실패로 돌아가게 됐잖아요.
모세는 두 지파의 행동이 또다시 사십 년 전과 같은 똑같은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지금 경고하는 겁니다. 만약에 두 지파가 정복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그냥 아모리 땅에 남아, 남겠다라고 선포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아마 다른 지파들도 자신들도 정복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할 확률이 매우 높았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정복전쟁은 쉬운 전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십 년 전 정탐꾼들의 보고와 같이 여러분, 가나안 족속들은 매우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그 땅에서 몰아내기 위해서는요, 수많은 피를 흘려야 돼요. 수많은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나머지 지파들도 큰 희생을 감수하면서 전쟁을 치르기보다는 지금 이미 얻은 땅에 만족하면서 정착하기를 아마 선택하였을 것입니다. 자, 이쯤에서 우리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 꼭 가나안 땅을 정복할 필요가 있을까? 이미 정복한 아모리 족속의 땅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근데 여러분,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가능한 일이었다면 하나님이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애굽에서 살게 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특별히 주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내용과 당시의 상황을 우리가 자세히 연구해 보면 그 이유를 대략 두 가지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가나안 땅에 사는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과 부패가 너무 심각했다는 겁니다. 이 당시 각 민족들이요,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들이 있잖아요. 자신들이 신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가나안 족속이 섬기는 그 우상들은 그 중에서도 매우 음란하고 잔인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요, 가나안 땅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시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그 많은 땅 중에서 특별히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셨을까? 그 이유는 이곳이 다른 곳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악하고 부패했기 때문이에요. 너무나 부패했다는 거예요. 가나안 족속들은 자신이 섬기는 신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온갖 음란하고 악한 일을 하는데, 대표적인 게 자신이 낳은 갓난 아기를요, 산채로 불에 던져가지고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자기 자식을, 그 어린 아이를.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을 명령하시면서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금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신 것은 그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너무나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중요한 목적 하나가 바로 이 가나안 족속을 심판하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그들이 깨닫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루벤과 갓지파는 어떤 선택을 합니까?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자신들의 눈에 좋아 보이는 그 땅에 그냥 선택하고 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두 번째 이유도 있습니다. 이, 이 두 번째 이유가 더 중요해요. 그 땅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백성으로 세워져 가기에 아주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도를 펴서요, 우리가 가나안 땅을 살펴보면요, 아까도 지도가 좀 있었죠. 이 땅이요, 지리적으로 매우 폐쇄되어, 폐쇄적으로 되어 있는 땅이라는 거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지중해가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높은 산맥들과 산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요단강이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네게브 사막이 있습니다. 땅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지금 사방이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외부의 영향으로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는 지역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우상의 영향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한 지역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을 명령하시면서 어떻게 명령하십니까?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족속들을 모두 땅에서 쫓아내야 된다. 한 족속도 남기지 말고. 이렇게 명령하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들로부터 안전하기 위해서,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만약에 가나안 족속들이 남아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그 우상 숭배의 유혹에 빠지게 될 것이고, 그들과 같이 똑같은 죄악의 부패에 빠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요단강 동편 이 아모리 족속의 땅은 어떤 땅이냐? 가축을 키우며 살기는 적당한 땅이에요. 물도 있고 초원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대부분의 땅이 평야예요. 개방돼 있습니다. 주변에는 강력한 이방 민족들이 있습니다. 당장은 좋아 보이지만 수많은 위험이 있는 땅이 바로 이 땅이었다는 거예요.
모세는 완강히 반대했습니다. 근데 두 지파가 계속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결국은 절충안을 하나 내놓는 겁니다. 그러면 너희 두 지파의 처자식은 아모리 땅에 남겨두고 너희 남자들은 모두 정복전쟁에 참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가나안 정복이 다 끝나면 그때 너희 처자식에게로 다시 돌아가서 아모리 족속의 땅에 살아라. 이렇게 절충안을 내놨어요. 모세의 의견을 좋게 여긴 두 지파가요, 모세의 뜻에 따르겠다고 하면서 오늘, 오늘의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보면 모세와 두 지파 간의 그 갈등과 다툼이 잘 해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계속 읽어가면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 나중에 발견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요, 이제 이스라엘 지파들이 각기 땅을 분배받고 살게 되잖아요. 열두 지파가. 근데 사사기가 딱 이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사사기 이후에 이스라엘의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이 열두 개의 지파 중에서 이방 민족들에 의해서 가장 먼저 침략당하고 정복당하는 땅이 바로 이 아모리 족속의 땅입니다. 요단강 동편에 있는 땅. 여기에 정착한 지파들이요, 가장 빨리 우상숭배에 빠집니다. 가장 빨리 부패하게 돼요. 그래서 외세의 침략을 받아서 결국 이방 민족의 노예로 전락하게 돼요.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애굽에서 탈출했는데 또다시 그들의 노예가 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요, 이 루벤 갓 두 지파의 이 비참한 결말이 주는 경고를 우리의 마음속에 잘 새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경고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 적당히 좋은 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적당히 좋은 것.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위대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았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냐? 인생에 있어서 늘 최고의 가치를 추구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산 겁니다. 적당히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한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그가 얻었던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표적인 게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달란트 비유입니다. 달란트 비유는 여러 가지 교훈을 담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느 날 주인이요, 먼 곳으로 떠나면서 종 세 명을 불러요. 한 사람한테 다섯 달란트, 한 사람한테 세 달란트, 한 사람한테 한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맡겼습니다. 근데 다섯 달란트, 세 달란트 받은 종은 그 돈으로 열심히 장사를 해가지고 두 배의 이익을 남겼습니다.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어떻게 했죠? 그 돈을 땅에 묻어뒀잖아요. 나중에 주인이 돌아와서, 야, 너는 왜 그 돈을 사랑, 사용하지 않고 그냥 땅에 묻어두었느냐라고 질책합니다. 그러자 종, 종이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주인님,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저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저는 주인님이 제게 맡기신 돈을 가지고 제가 장사를 하다가 혹시 잘못되어서 돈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안전하게 땅에 묻어뒀습니다.
이 정도면 베스트는 아니라도 good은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종의 말을 들은 주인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주인은 한 달란트 맡긴 종의 한 달란트를 뺏어서 그 달란트를 다른 종에게 줘버립니다. 적당함을 선택한 종이요, 결국 자신이 받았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됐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풍성한 은혜의 선물을 준비해 놓으셨고 그 은혜의 자리로요, 우리를 지금 초청하고 계십니다. 근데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처음에는 그런 은혜를 갈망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막 나아가요. 그러다가 도중에 자신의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발견하면 그냥 그 자리에 멈춰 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그냥 누리면서 더 이상 나아가지 않는 것이죠. 그냥 이 정도면 그럭저럭 살만하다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힘들게 하나님께 더 나아갈 필요 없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려고 몸부림칠 필요 없다. 그냥 이 정도는 살만하지 않냐, 이 정도면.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앞서 말한 그린란드처럼요, 언젠가 그 사람이 멈춘 그곳이요, 황폐하게 될 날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푸른 초장이 사라지고 강물이 메마르게 될 거라는 거예요. 나에게 만족과 기쁨을 주던 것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의미를 잃게 될 날이 언젠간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후회하면서, 아, 그때 내가 더 갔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왜 그 자리에 멈춰 섰을까? 내가 그때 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갔어야 되는데, 좀 더 헌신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좀 더 신뢰하고 붙들었어야 되는데, 왜 그때 그냥 거기에 만족하고 멈춰 섰을까? 후회하게 되는 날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후회를 하지 않, 않고 싶으시다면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목표를 어디에 맞춰야 되냐면 하나님께 맞춰야 돼요. 하나님께. 세상에 돈, 명예, 권력, 가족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맞춰야 돼요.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끊임없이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더욱 힘써야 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갖고 돌아오리라. 아멘이십니까? 저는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놀라운 정말 최고의 만족과 기쁨이 있는 풍성한 삶을 갈망하고요, 또 그 갈망하는 삶을, 삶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 나아가기를 힘쓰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요, 이 시간 마지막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